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그거죠. 오늘은 제가 얘기했던 대로 오늘 이제 금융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해보려고 합니다. 금융 이야기. 왜냐면 아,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제 돈을 좀 모아야 돼. 지금 이제 교사가 된 지 며칠이 지났냐? 한 백십 일 정도 된 것 같아. 근데 야, 이제는 진짜 확실히 돈을 모아야겠다 생각이 좀 들더라고. 이게 계기가 있어요. 돈을 갑자기 뭐 이렇게 모아야겠다라는 계기. 돈을 그냥 모으는 게 아니고 정말 소비를 극악 수준으로 쓰지 않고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을 좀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계기가 있는데, 예, 교사 월급이, 그 공무원 월급이 매월 십칠 일 날 월급이 들어와요. 어제 받았는데 어제 받자마자 제 월급이 거의 빵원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뭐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카드 값이죠. 뭐 제가 이때까지 신용카드를 한 번도 발급받아 본 적이 없잖아요. 체크카드만 발급받아서 이제 생활을 하다가 이제 교사가 되면 공무원 신분이라고 해가지고 신용카드를 서로 받아달라고 막 이렇게 카드사에서 막 연락이 와요. 공무원 뭐 교사는 뭐 신용 등급이 좋기 때문에 뭐 카드를 발급받으면 회비를 다 내주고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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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막 혜택이 쫙 많아. 그래가지고 듣다 보면 아, 내가 신용카드를 받, 발급받는 게 이득이겠구나, 이득이겠구나 라는 생각에 신용카드를 발급받고 이제 쓰다가, 근데 신용카드 쓰면 단점이 있죠. 내가 돈을 쓰는 양을 감당을 못 해가지고 과소비를 하게 돼요. 왜냐면 체크카드는 내가 쓰면 쓴 만큼 돈이 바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오늘 많이 쓰면 그 다음 날은 돈을 좀 뭐 적게 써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내 통장에 보면 체감이 와가지고 돈을 안 쓰게 되는데, 신용카드는 아니거든. 신용카드는 그 결제 금액을 내기 전까지는 돈이 안 빠져나가잖아. 당연한 말이지만 저는 이때까지 한 번도 신용카드를 써본 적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모님 카드 말고 내 월급에서 나가는 신용카드는 지금 내 생애 처음이니까 딱 어제 월급을 받았는데 현타가 좀 세게 오더라고. 돈이 이렇게 빨리 빠져나가다니. 와, 통장에 돈이 들어왔는데 월급은 스칠 뿐이라는 말이 딱 괜히 나온 말이 아니더라고. 와, 월급 받자마자 카드값으로 내니까 통장에 돈이 없어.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이제 돈을 좀 줄여야겠다, 쓰는 거를. 왜냐면 이때까지 내가 쓴 거는 내가 일 년 동안 임용고시를 공부하느라 힘들었던 거에 대한 나에 대한 보상이라는 그런 심리, 그런 합리화로 인해서 내가 돈을 진짜 팍팍 썼어요. 진짜 물 흐르듯 쓰고 내가 카페 가고 싶으면 카페 가고, 먹고 싶으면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냥 돈이란 돈은 그냥 막 썼어. 왜냐면 또 이 일도 힘드니까 내가 그 일을 힘들게 한 거에 대한 보상 심리로 돈을 막 쓰게 된단 말이에요. 와, 이게 진짜 월급 받자마자 월급은 통장을 스칠 뿐 이런 말이 자꾸 머릿속에 맴돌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와, 이제 돈을 좀 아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적금을 하나 들고 있는데 적금량도 좀 늘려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돈도 못 모으고 벼락 거지가 되는 거야. 김동현 이때까지 과소비를 했구나. 돈이 이렇게 내가 헛되게 썼구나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그럼 내가 만약에 예금이나 적금을 들게 되면 그 이자가 어느 정도 될까? 그때 처음 검색을 해봤어요. 왜냐면 내가, 내가 돈을 모은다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했으니까. 왜냐면 돈을 제대로 번 적이 없으니까. 와, 이젠 돈을 모아야겠다는 생각에 이제 적금을 보는데, 사실 그렇게 적금 이자가 그렇게 크진 않죠. 아, 지금 뭐 시중 금리가 올라간다고 해서 적금 이자도 올라간다고 하는데, 근데 그거는 나한테는 해당이 안 돼. 적금 이자를 센 것, 예금 이자를 센 걸 찾기 위해서는 내가 계속 발품을 해야 돼요. 나도 적금을 하고 싶은데 적금을 들려면 진짜 계속 계속 휴대폰을 보고 있어야 돼. 계속. 이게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 제가 너무 말을 어렵게 하나?
적금 이자를 센 거를 내가 계좌를 발급받으려면 계속 휴대폰을 보고 있어야 돼요. 일을 하지 않고 계속 휴대폰 보면서 하면서 언제 개설되나 하면 이러고 있어야 되는데 사실상 이럴 수가 없잖아요. 저도 일을 이제 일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내가 만약 일을 없으면 그러고 있겠는데 이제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계속 이거를 이러고 있을 수가 없어. 나도 이제 일도 해야 되고 우리 학생들도 가르쳐야 되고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과의 업무도 해야 되고 이런 거다 보니까 하루 종일 이렇게 적금 이자 센 거를 찾기 위해서 계속 휴대폰을 보고 싶지가 보고 있을 수가 없어. 그러면 나는 어떻게 돈을 모으냐 이렇게 굉장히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한 내가 이틀 동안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어떻게 하면 내가 이렇게 돈을 모을 수 있을까? 응? 돈을 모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 결론은 그거야. 그래, 적금 이자가 삼 퍼센트나 육 퍼센트나 드나 더 찐 게 찐이다. 결론은 내가 돈을 안 쓰는 게 돈을 모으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그밖에 없더라고. 내가 학교에서 일을 하면서 내가 교사라는 신분을 가지면서 돈을 모을 수 있는 방법은 적금 이자를 센 거를 계속 눈팅하고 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내가 소비를 극악 수준으로 낮춰버리면 돈은 자연스럽게 모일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잖아. 적금을 아무리 센 걸 들어도 돈 차이는 사실 그렇게 크게 안 나요. 여러분 잘 아시죠? 예. 왜냐면 제가 그렇게 많이 넣는 게 아니다 보니까 내가 막 몇 억씩 이렇게 적금을 넣는 게 아니다 보니까 많이 넣어봐야 백만 원. 진짜 극악 수준 넣어보면 한 이백만 원 정도인데 그게 적금 이자가 삼 퍼센트, 육 퍼센트로 난다고 해서 돈이 그렇게 모이지, 크게 모이지 않거든. 그래서 내가 크게 모을 수 있는 방법은 아, 돈을 최대한 안 쓰는 것이다. 돈을 최대한 안 쓰는 것이 내가 돈을 모을 수 있다는 방법을 생각에 오늘부터 진짜 극악의 다이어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통장 다이어트지. 내가 정말 써야 될 것만 쓰고 쓰지 말아야 할 건 쓰지 말아야겠다 생각에 제가 지금 이 주째 이러고 있습니다. 기분이 좋더라고. 이게 좀 힘들 줄 알았어. 돈을 안 쓰면 막 밤마다 뭘 먹고 싶어 할 것 같고 뭔가 내 삶의 만족도가 떨어질 것 같았는데 막상 이 주 동안 돈을 안 쓰니까 또 살만해요. 예. 제가 또 이게 여기가 좀 시골이거든. 그래가지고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예전에는 그게 단점으로 느껴졌는데 지금은 장점으로 느껴져. 학교가 시골에 있다 보니까 돈을 쓸 게 없으니까 돈이 자연스럽게 모이게 되더라고. 돈을 한번 모아보자 라는 생각에 지금 이 주째 돈을 안 쓰고 있습니다. 또 나름 살만해요. 뭐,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만약에 내가 커피를 먹고 싶다 그러면 이제 카누 이런 거 있잖아. 조그만한 거 스틱 커피로 해가지고 타가지고 얼음물 타서 먹거나 카페에 돈 쓰는 게 많이 아깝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 극악 수준으로 모으면 빠르면 오 년 안에는 일억이 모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이제 행복 회로를 돌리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오 년 동안 백 빠지게 백가죽 찢어가면서 <laughs> 돈을 모으면 일억이 모이겠지만 이자가 일억을 넣었을 때는 한 달에 이십오만 원씩 통장에 꽂혀요. 그런 생각을 하니까 야, 씨, 이러면 thank you 아니냐. 오 년 동안 개고생하면 내 월급이 이십오만 원이 꽁돈으로 늘어난다. 이런 생각이 들리니까 야, 이거 돈 모아봐야겠다. 돈 모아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지금 맨날 그거 하고 있어요. 맨날 계속 통장 보고 있어요, 이제는. <laughs> 근데 돈을 안 써, 돈 안 썼다면서 내 계속 쉴 때마다 통장을 봐요. 돈 이거 내 안 쓰고 버티다 버티다 내, 내 통장 내역을 보고 있어. 아무튼 계속 쭉 돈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돈이 모으는 게 쉽지 않겠지만 악착같이 적금을 들고 적금 깨지 않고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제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